이후에 박근혜 씨가 아마 보석 신청도 할 거예요. 어느 정도의 재판부가 이 중과실을 따져서 어느 정도 보석금을 요구할지 모르겠지만 아마 <laughs> 그런 절차가 있을 겁니다.
보석금 한 10조 원쯤 요구해보자고. 내는지 못 내는지.
예.
아니, 나는 보석금 받고 풀어주는 거는 반대고요. 박근혜 구속될 때 김진숙 지도위원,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예.
자기가 이 크레인에 올라가 있을 적에 거기에 대해서 하루에 100만 원씩이라고 쳐가지고 벌금을 내려치더라. 국가의 법이라는 게 그토록 지엄했는데 박근혜가 청와대에서 나가야 되는데 한 이틀 뭉개다 나갔잖아요. 왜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허용을 하느냐, 이런 얘기도 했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면 지금 찌라시님 얘기처럼 뭐 나름 시설을 좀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그러면서 그 사용료로 한 10억씩 하루에 뭐 이렇게 받아서 계산으로 맞다이를 치는 것도 난 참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때 우리 이명박 때도 얘기했잖아.
응.
개고기 한 접시에 1억씩.
응.
어?
그리고 지금 뭐 꼭 그러면 박근혜가 있는 곳이 어이구야 뭐 내가 있는 고시텔보다 더 좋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너무 좋다 이런 쪽의 얘기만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형평을 맞춰라 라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정성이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래도 재소자도 어느 정도의 인권이 있기 때문에 이러저러한 교정시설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전체가 다 그렇게 올라가줘야 되는 거죠.
예.
예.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를 꺼냈는데 이번에 촛불 시민혁명이 첫 번째 화두가 공정성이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가 그래서 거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정당하다는 겁니다.
음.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촛불을 켰고, 그런데 지금도 아직 공정하지 않다는 거죠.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이것뿐만 아닙니다. 지금 황교안이 왜 빨리 사퇴를 시켜야 되냐면요. 한번 봅시다. 2차 민중총궐기가 어쨌든 분노를 통해서 약간의 폭력이 있었고, 이 폭력을 통해서 폭력 집회를 이유로 지금 민주노총 위원장 그 실장급까지 전부 다 즉시 다음 날 체포영장이 떨어졌어요.
음. 음.
자, 그럼 박사모는 지금 한번 봅시다. 3명이 죽었거든요. 그런데 아직도 체포영장을 발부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집회를 오랫동안 선동했던 정미홍부터 변희재 등등, 그다음에 현직 국회의원들까지 선동을 했단 말이죠.
음.
이 선동자들 딱 아무도 조사하지 않고 있어요. 이게 바로 황교안의 적폐인 거고 박근혜 정부의 적폐였단 말이죠.
음.
이거를 청산하자고 하는데 이미 이들을, 이 적폐의 심장 박근혜가 또 특혜를 받고 있어. 이거는 아니죠.
근데 이런 측면이 있어. 예를 들어서 박근혜를 8인실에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범죄의 중요성과 피의자에 대한 나름대로 공격성 같은 거를 막아내야 되는 측면도 있고요.
어. 누가 그러더라고. 아무리 죄를 지었다 한들 박근혜 같은 사람과 같은 방에 <laughs> 있게끔 하는 거는 그 사람들에게 인격을 너무 모독하는 것이기 되기 때문에
집어넣는 거 너무 잔인해.
음.
박근혜는 독방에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정말 난 박근혜 같은 사람이랑 한 방을 쓰고 싶진 않을 것 같아, 진짜.
그러니까 박근혜가 보석 이야기가 얼마 전에 우리가 이야기했잖아요. 보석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음.
근데 그 보석이라는 게 사실은 쉽게 풀어주려고 만든 게 아니고요. 쉽게 안 풀어주, 일반 서민들 기준에서 보면 법이 그 보석금 내기가 힘들으니까 그냥 살아버리는 거거든요. 보석으로 나올 수 있는 사람도. 근데 박근혜 같은 사실상 재벌 부류의 사람들한테는 보석금은 돈이 아니잖아. 자기들이 부담스럽다 느낄 만큼의 돈이 아니잖아요. 보석금 같은 걸 낸다는 그 의미가. 그러니까 법을 우리가 이런 이야기 공약으로 한번 나온 적 있죠. 교통범칙금을 소득 수준에 따라 내는 이런 것처럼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적용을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피의자나 범죄자가 보석으로 나오려고 할 때 이를테면 서민이 낼 수 있는 거 뭐 한 1,000만 원만 내면 내보내면 박근혜 같은 부류는 한 10억 쯤은 최소한 내야 나올 수 있게 해주는 이런 방식으로 뭔가 법을 개정을 해야지 따라갈 수 있는 사람들은 나 그 정도 돈이 있으니까 나 보석으로 내고 나오지 뭐 이렇게 갈 수 있다는 측면이 좀 디테일하게
음, 음, 음,
맞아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구치소 이야기는 짧게 하려고 그랬는데 엄청 길어졌네요.
관심사잖아요.
네. 자, 다음에 이제 최순실 이야기를 조금 해봐야 되는데 보도가 나오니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의미 별로 없어요. 이미경 CJ 부회장에게 욕설도 했다. 그러니까 최순실이 <laughs> 갖고 있는 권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위세를 보여주는 거 아니겠어요?
아, 맞아.
CJ 이미경 정도면은 CJ에서 발행하는 어마어마한 VIP 카드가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그거 나도 해줘. 내 아는 사람도 해줘. 뭐 이랬다는 거잖아.
스타카드라 그래갖고 CJ에 직접적으로 공헌을 했던 연예인들, 그러니까 뭐 CF 출연해줬다든지 뭐 이런 연예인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 전체적으로 따져 20명이 채 안 된대요. 스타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체가. 근데 자기를 안 껴줬다고, 아, 정말 쫀쫀한데 그것 때문에 보복을 했다라는 얘기인 거지. 영화는 생각도 없었던 거지, 원칙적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뭐 CJ가 제작 지원을 한 영화 때문에 뭐 그랬을 것이다 이런 식의 얘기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순전히 이 사람의 어떤 사악한 탐욕 <laughs> 때문에 빚어진 일이라는 거잖아요.
이게 일종의 자존심인 거예요. 왜냐면 요구를 했대, 이미경 부회장한테.
음, 음, 음.
나 그거 그 카드 그런 거 있다면 나 하나 해줘. 그래서 안 돼요. 그거는 저기 다 원칙이 있어서 하는, 여기서 이제 빡이 던 거야. 아니 나를 안 해줘? 내가 부탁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핑계거리가 없으니까 뭐 괜히 잘 나가고 있는 변호인을 갖다가 <laughs> CJ가 해서 그랬다, 그래서 그랬다, 그래서 미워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만든 거지.
근데 이게 다른 측면도 있어요. 제가 아직은 수사 중에 있는 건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제가 공직사회 내부에 있어 봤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부패가 이루어지는지 설명할게요.
박근혜가 한류 문화 사업과 관련해서 CJ에 돈을 뜯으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여기까지 나오고 있죠, 지금. 그런데 CJ를 뜯고 보니까 뜯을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트집을 잡는 겁니다, 최순실이. 이런 씨발 나도 VIP 만들어주고 한류 참여해 막 이렇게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코너에 공격해요. 그 공개의 매체로 VIP 카드를 쓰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 이 새끼 나 그렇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큰 돈을 뜯기 위해서 시비를 거느라.
그러면 뜯기 위해서 계속 잔타를 거는 거예요. 이것도 시비 걸고 저것도 걸고 계속 걸다가 <laughs> 결국은 박근혜가 불러서 쇼 붙이는 겁니다.
아.
야, 한류 좀 지원해라.
아.
그러면 아, 저 더러운 새끼들 하면서 슬쩍 1.9조 뭐 최고 8조까지 지금 지원하겠다 약속 받았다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왔던 게 바로 이거에 대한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박근혜하고 최순실 한 몸이었다고 우리가 주장하죠. 바로 이런 거예요. 야, 내가 존나 갈굴 테니까 언니가 한 방 불러서 달래면서 받아.
아. 아. <laughs> 아.
이게 바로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하나씩 밝혀지고 있는 거예요.
아니, 조폭도 아니고, 뭐 행동대장 먼저 가가지고, 일단, 어? 띠구자를 한번 써라. 그 집에 가서 행패를 한번 좀 부려봐라. 이래가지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금하러 가고, 뭐 이런 거다 이거지?
당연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수다를 좋아하는 이 둘이 만나서 무슨 일을 그렇게 허구한 날 날새기로 하겠습니까? 언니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별 얘기 다 하겠죠. 이렇게 뜯어서 지금 기사들이 지금 검사들이 밝혀낸 게 뭐냐. 생각보다 너무 깊게 관여했다 박근혜가. 이건 종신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아, 너무 웃겨.
그러니까 언론들은 자극적인 거 다루기 위해서 요것만 뽑는데 거기 안에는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지.
예.
그 안에
당연히 있다는 거 공무원적 입장에서 보면 부패 공무원 입장에서 보면 이렇지 않고는 안 돼요.
부패 공무원
자랑
부패를 해본 사람으로서.
입장에서 좋지.
예.
이제 갱생했지 뭐.
예.
아,
그들의 저급함, 공적인 자리에 대통령의 비선으로서의 어떤 품위가 전혀 없었다는 게 막 그냥 막말을 해버리는 거 있잖아요.
그렇지, 바로 그겁니다. 예, 예, 그렇죠.
XX년이라고 했다는데 뭐라고 했을까요?
나쁜
나쁜 또.
안 그러지 않았을까? <laughs> 만든 영화가 좌파라서.
근데 제가 볼 때는 최순실 씨 관상이 볼 때 2년 전에 했을 것 같아요.
욕 되게 잘하게
그러니까 무슨 무슨
예.
생겼는데?
년이라고 했다고.
예, 예.
여기 지금 땡땡 뭐 아니 두 글자예요.
쌍. 그러니까 년.
아니 연 빼고
아니.
연 빼고, 그러면
두 글자예요.
두음절.
년밖에 없네요, 뭐.
아니, 우리가 욕한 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유추해보는 겁니다. 굉장히 사건의 중요한 단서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여과 없이 한번 <laughs> 욕한 게 단서가 되긴 할까만 참.
아니, 뭐, 각종 욕을 했겠죠.
창조적 욕도 있잖아. 씨년 뭐 이런 거.
그건 뭐야?
응?
두 글자라고 하니까 이제
<laughs> 누구 자라고 하니까.
아, 년.
정말 저작거리 보통 사람들만 더 못한 사람이 박근혜 옆에 붙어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제가 우리 방송 들어보신 분은 알 거예요. 이것들이 공무원을 안 해봐서 그래요. 공무원을 하면 적당하게 먹으면 안 걸려요. 예를 들면 말이죠. 최순실이가 한류 문화와 관련해서 박근혜가 기획을 했어요. 여기서 내가 약 10조 정도가 투자하면 이 정도 내가 2조만 좀 먹을게. 그리고 8조는 진짜 한류 문화의 확산을 위해서 존나게 노력하는 거야. 국민이 볼 때. 그 성과도 실제 일어나고. 그래서 거기에서 10% 20% 정도를 먹으면 탈이 안 나요.
이걸 통째로 처먹으니까 그러니까 무식한 겁니다. 무식하게 처먹고 권력에 취해서, 권력과 뽕에 취해서 이게 밝혀질 거라는 걸 모르는 거야. 그리고 이 권력이 영원히 갈 줄 알았어. 그러니까 막 대한민국에 그래도 70년 동안 날고 긴 기업들 2세대들한테 막 그냥 욕해도 괜찮을 줄 알았지. 근데 세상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죽습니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종신형이에요. 이 둘은. 두고 보십시오. 장담합니다. 또 댓글 달릴지 모르겠 종신형이에요. 어떤 방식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예, 검찰이 이를 갈아버렸대요.
그러니까 장담 안 하면 돼.
제가 봤는데 너무 깊게 개입돼 있는가 박근혜가 직접. 그죠? 하나씩 밝혀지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이건 뇌물죄 적용도 무조건 종신형이에요. 지금 둘은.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아까 금고요? 아니 금고형? 이런 거 안 돼요. 지금 이거.
그러니까 아까 구치소로 짧게 한번 돌아가 보면 처우가 나빠서 몸이 아파졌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중요한 사건의 가장 핵심 피의자이기 때문에 특혜라고 보는 것보다 빌미를 안 주려고 노력하는 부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은 그렇고요. 어쨌건 검찰이 또 6일에도 박근혜를 조사를 했는데 여전히 박근혜는 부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주머니에 돈 안 들어왔다 이거지.
그렇지. 바로 그런 거죠. 핵심은 그런 거고 박근혜가 이제 전략은 딱 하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금 최순실하고 박근혜가 띄워놓은 측면도 저는 그렇게 있다고 봐요. 어찌 됐건 간에 개인으로 보면 갇혀있는 개체로서 보면 박근혜나 최순실이나 최대한 적게 형을 받고 나가야 되는 사람들이잖아. 근데 같은 구치소에 있다는 것 자체가 서로 이렇게 만나지 말아야 되는 상황. 하다못해 면회실에서 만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을, 그리고 왜 이런 게 있잖아요. 매수를 해버리면은 서울구치소 직원이 700명이라고 해요.
왔다 갔다 할 수 있죠. 예. 예, 예.
그 700명들 중에 적당히 찔러주고 서로 간에 말 맞추기 같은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띄워놓는 측면이 있는 거고요.
그럼요. 예.
최순실이가 더 권력이 세서 남부교도소로 간 건 아닌 것 같고.
그런데 박근혜 씨가 부인하고 최순실 씨가 부인한 게 굉장히 좋습니다. 국민 입장에서는. 왜 그러냐면 부인을 하면 할수록 검찰은 수사를 깊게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법정이 시작되잖아요. 재판이, 공식 재판이. 그럼 부인하는 거에 대해서 어쨌든 검찰은 철저하게 조사를 깊게 해서 정황적으로 박근혜가 했을 수밖에 없다는 걸 증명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깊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포스코까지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박근혜가 굉장히 개인 기업들, 사기업들에 깊게 관여했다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우리 언론들이, 기성세대 언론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적당하게 변호사가 박근혜를 장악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서너 개를 인정하고 협상하는 방식의 소송이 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변호사도 박근혜를 장악하지 못한다. 변론을 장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박근혜가 끌린 대로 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면서 오히려 굉장히 이 죄를 더 많이 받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예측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여기서 만약에 협상할 수 있는 변호사도 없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여기서 계속 부인을 해준다면 검찰은 계속 보강수사를 할 수밖에 없고 계속 뇌물죄를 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국민 입장에서는 박근혜의 민낯을 하나 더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